두 2차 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그 두 실근의 차가 2래요. 그러면은 요 방정식을 한번 생각해보면 fx는 일단 요거를 전개한 2차식이죠. 그럼 전개하면 x제곱 빼기 2ax고 a제곱은 사라지는 거고, 전개하면 얘는 빼기 x제곱 더하기 4ax, 4a제곱은 사라지고 플러스 b잖아요. 그럼 같다라고 놓으면 x제곱 마이너스 2ax는 빼기 x제곱 더하기 4ax 플러스 b고, 이항하면은 2x제곱 빼기 6ax 마이너스 b는 0이라는 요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두 근의 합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3a고 곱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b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런데 여기 차가 나왔잖아요. 그럼 얘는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합과 곱으로 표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양변 제곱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고, 그럼 얘는 베타 플러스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4베타 알파고 그게 4가 돼야 되는 거죠. 요거 제곱한 거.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식은 9a 제곱 더하기 2b 계산한 게 4다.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 관계식 AB에 대한 요 관계식은 항상 성립하는 거죠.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요 조건을 푼 거잖아요, 지금. 맞죠? 그래서 우리는 요거에 의한 문제를 이제 풀면 되는 거고. 됐죠? 첫 번째 기역 A가 1이래요. 1일 때. 그럼 요거 이항하고 계산하면 요거 나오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고 할 수가 있고 우선 됐나요? 다음 니은 F 베타 빼기 G 알파가 얘를 성립하는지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럼 F 베타는 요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니까 여기 베타 넘 성립해야 되잖아요. 맞죠? 그럼 얘는 뭐 G 베타랑 같은 거죠? 이건 F 알파랑 똑같은 거고요. 아, 암튼 뭐 교점의 두 함수 값을 의미하는 거고. 그럼 G2A는 뭐예요? G에다가 2A를 넣으면 아, 이게 0 되니까 꼭지점의 Y좌표를 의미하는 거죠. 이 꼭지점의 Y좌표. FA도 꼭지점의 Y좌표잖아요. 지금 이렇게. 맞나요? 그래서 두 꼭지점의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모양을 한번 생각하면 2차 함수 fx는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여기 좌표가 a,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a가 양수예요. 그러면은 요거 a니까 2a는 여기 더 멀리 있어야겠죠. 요거 2a, x가 2a.
됐나요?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얘는 두 점에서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겨요. 두 점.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맞나요? 그래서 걔도 한번 그려보면 대략 뭐 이렇게 하면 생겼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좌표가 2a, 4a제곱 플러스 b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좌표가 알파 교점, 여기가 베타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A가 양수일 때. 그럼 이렇게 하면 아까 얘는 여기 두 꼭지점 y좌표의 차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된 거. 그리고 얘는 F 베타랑 G 베타랑 똑같은 거죠. 여기 교점이니까. 그럼 결국 얘는 요 두 점의 차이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지금. 맞죠? 그러면은 이때는 얘가 더 큰 거 맞죠? 이해되나요? 그리고 이거를 좀 잘 조절해서 요 알파가 여기 꼭지점을 지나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교점을 요 꼭지점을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가서. 그럼 얘도 마찬가지. 교점이 요 꼭지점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 두 개의 교점의 좌표 차이, 꼭지점 좌표 차이랑 같아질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크거나 같다 맞죠. 만약에 A가 양수라면, A가 양수라면 맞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근데 A가 음수라도 마찬가지. 이걸 그냥 얘를 음수로 보는 거니까 얘는 그냥 똑같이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최고차항 계수 음수 변함이 없으니까. 그럼 이거 마찬가지. 꼭지점의 차이가 교점의 차이보다는 항상 같거나 크다. 맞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A가 만약에 0이면 얘가 0이니까 그럼 요렇게 된 거죠. 요렇게. 그러면 교점의 여기 두 교점의 차이는 0이죠. 얘 교점의 차이는 지금 요렇게 나오는 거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A가 범위에 상관없이 요 부등식은 항상 성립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니은도 맞네요. 이렇게. 다음 디귿. 자, 요 관계를 만족한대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얘를 요렇게 옮겨보면 저 보기는 G 베타 빼기 F 알파가 5a제곱 플러스 b예요. 근데 5a제곱 플러스 b는 어? 요거에서 요거를 뺀 거죠. 5a제곱 플러스 b. 그럼 두 꼭지점 좌표의 차란 말이에요. 지금. 맞나요? 그리고 얘도 만약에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요 방정식의 근이니까. 여기에 베타를 집어넣으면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말은 요 두 교점의 y좌표 차이가 요 두 교점의 꼭지점 좌표의 차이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됐나요? 그럼 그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걔는 아까 우리가 생각한 대로 뭐 이렇게 오는 그림이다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2차 함수가 꼭지점이 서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함수 위를 이런 식으로.
됐죠? 지금 그러한 그림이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얘나 얘나 두 꼭지점 중에서 하나를 넣으면 되겠죠. 다른 함수에 지나가는 점이니까요, 꼭지점이. 그래서 이 점 가지고 가면 여기 꼭지점의 좌표, 얘의 꼭지점의 좌표가 2a, 얘인데 얘가 요 fx 위의 점인 경우죠. 그래서 얘를 여기 지나면 성립을 해야 될 그림이잖아요. 맞나요? 그럼 저다가 집어넣으면 2a 빼기 a 제곱하면 a 제곱, 그 다음 빼기 a 제곱, 얘가 y좌표 4a 제곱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맞나요? F2a 계산하면 요거 0 대 0이네요. 그게 요거 y좌표가 여기 지나간다면 그럼 이 관계식은 4a 제곱 플러스 b 얘가 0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얘랑 또 뭐랑 이 문제 항상 성립하는 식이잖아요. 얘는 요 조건에 관한 식이니까. 그럼 이거를 집어넣어서 연립을 해서 AB를 찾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얘랑 9a제곱 플러스 2b는 4랑 연립을 하면 위의 식 두 배 하면 8a제곱 플러스 2b는 0이고 요거를 빼면은 마이너스 a제곱은 빼기 4라서 a제곱은 4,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됐나요? 그럼 여기 4니까 a제곱은 4. 그러면 이거 30이니까 b는 얼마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b는 빼기 16이 나올 테죠. 그래서 b는 빼기 16 어때요? 맞죠? 그래서 디귿도 맞네요. 정답이 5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